하이온살. 아, 그리고 밥 먹고 왔는데 배가 살짝 안 좋아가지고. 아니, 마요 때문은 아니고, 마요 때문은 아니죠. 제가 이거는 보장할 수 있어요. 마요 때문은 아니에요. 근데 비빔면은 새콤하니까 마요가 들어가니까 조금 새콤한 맛이 없어져서 별로야. 여러분, 비빔면에다가 마요 뿌려 먹지 마세요. 내가 마요네즈는 좋아하지만 비빔면에 마요네즈는 아닌 것 같아.
용사님께 모나리자 올라옵나이다.
마요가 문제는 아니에요. 아니, 궁금해서 해봤죠. 그리고 누가 친구가 엑소로 막 리코야 비빔면에 마요 추천할게 라고 하길래 어? 그렇게 맛있나? 하면서 먹어봤지. 근데 별로야. 먹지 마. 난 먹어보고 얘기한 줄 알았지. 마요랑 간장 1스푼씩 넣어보라고? 너 이것도 암살이지? 그리고 마요에 간장 넣는 거는 덮밥 소스인데? 치킨 마요 덮밥 만들 때 쓰는 소스인데? 그걸 불닭에 넣으라고요? 불닭덮밥이에요? 아니, 불닭 마요는 맛있지. 근데 간장이 이제 괜찮냐는 거야. 간장 맞아요? 궁금한 조합인데 리코한테 추천하면 대신해준다. 뭐? 미안한데 본인이 먹어본 걸 추천해 주시겠어요? 내가 무슨 괴식 평가자도 아니고 어? 내가 무슨 너네 대신해서 먹어주는 사람인 줄 아니? 내 입은 무슨, 내 입은 뭐 너네 입이 아니다 이거야? 어이가 없네.
정리코의 마요네즈 실험실.
아니라고. 안 먹는다고. 대신 안 먹어줍니다. 먹고 나서 말해주세요. 후기 정확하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먹을 수 있습니다.
치코 혹시 은혼에 나오는 그 마요네즈 광신도 아니냐?
그거 안 먹어봤는데 사진도 안 찍고서는 먹어달라고 하면은 나 절대 안 먹을 거야. 너네 먹고 후기 남기고 맛있다 그러면 먹게. 근데 너네 이상한 거 먹어보고서는 마요네즈 그냥 다 뿌려놓고 아 이거 맛있어요 리코님, 제가 진짜 먹어봤는데 입안에서 상큼상큼 과즙 터지고 달달한 단백질 맛이 입안을 감싸면서 진짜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죽는다. 진짜 아니기만 해봐. 된장찌개 마요네즈 맛있어요 하러 간다고? 홀리 쉣! 그래, 날 고통스럽게 할 거면 차라리 너네 먼저 먹어봐. 그 다음에 먹을게. 그러면 그럴게. 된장은 넣을만 하지. 왜냐면 된장라면도 있잖아. 된장라면에 마요 넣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미소라멘. 그치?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아닌가? 아님 말고? 아니요. 저는 별로 후기를 쓰고 싶지 않아요.
궁금하면 먼저 먹어볼까?
아니, 치코가 먼저. 아이, 왜 자꾸 나한테 먼저 먹어보라 그래? 아이, 추천해줄 거면은 치코가 먹고 말해달라 했잖아.
레이디 퍼스트입니다. 크크.
아니라고! 저리 가라고. 이런 거에 레이디 퍼스트 하지 말라고. 무슨 젠틀한 줄 아나. 그게 젠틀일 것 같아? 절대 아니거든?
좋은 음식이 아니니까 안 먹을 거예요. 마요네즈가 좋지 않다는 것쯤은 저도 알거든요. 그치만 그게 먹을 수 있으니까 마요네즈를 파는 거겠죠.
불닭 레시피 먹는 건 몇 번 먹어봤는데 사진이
그런데 그렇게 마요를 먹어? 내 맴이야. 내 맴이야. 오늘은 저녁에 그러면 김치전을 부쳐서 김치전에 마요 찍어 먹어.